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비빔냉면을 만들어서, 아니, 그냥 비빔면을 만들어서 먹을 건데, 국물 있는 <laughs> 비빔면입니다. 참 희한하죠? 봐봐요. 이게 재료가 있습니다. 여기서 계란 빼고 일단 다 넣어줄게요. 넣기, 다 넣기, 숟가락으로 싹 다 긁어가지고. 근데 이렇게 넣고, 바로 이렇게 넣고 바로 면에 넣지 않습니다. 요 그릇에서 옮겨 담고 올게요. 좀 여기에 옮겨 담고 왔습니다. 그러면 <clears throat> 일단 면을 넣고 계란 넣어줄게요. 퐁당. <coughs> 네, 면을 계속 넣어줄게요. 퐁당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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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퐁당. 마지막 면 퐁당. 오, 면 가득. 자, 젓가락으로 이따가 먹을 거고요. 일단 계란을, 제일 잘 만든 계란을 넣어줄게요. 너무 잘 만들었죠? 네, 없다. 오! 일단 비주얼. 비주얼. 따라따란따 따라란. 정말 맛있겠죠? <laughs> 아, 너무 잘 만들어서 기분 짱 좋아. 자, 일단 이렇게 좀 담근 다음에 일단 대망의 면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국물도 한번 먹어볼게요. 또 면을 먹어볼게요. 2개. 계란도 한번 반쪽만 먹어볼게요. 자, 여기 이렇게, 어머나, 어머나.
자, 또 면. 여기 이런 단무지가 한 개. 이것도 이제부터 ASMR. 그냥 여기다. ASMR입니다. ASMR 끝. 사실 저 언니 몰래 시켜 먹는 거예요. 계란 먹고 한 입에 다 먹을게요. 맛있어요. 다시 이제 면이 없어요. 벌써 다 먹었으니 국물로 이거 원샷 하겠습니다. 헐, 진짜 원샷 했어요. 오늘도 비빔냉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안녕.